자, 지금부터 어, 이천십사 년 오월 십삼 일 버전의 업데이트된 내용하고 예, 교재에서 수여, 수정되어야 될 부분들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출판사 홈페이지에서 여기 보시면, 어, 오월 삼십 일자 정오표를 다운받으시, 다운받아서 문서를 먼저 출력을 하시고요. 문서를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에, 정오표하고, 어, 원래 이제 오타가 난 정오표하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이 업데이트 돼 가지고 나온, 음, 내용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재무회계표는 개정된 내용이 하나도 없고요. 책하고 바뀐 내용도 없고, 어, 부가가치세편에서 제일 먼저 부가세 신고서가 바뀌었네요. 날짜를 한번 쳐볼게요. 사월, 유월. 네, 바뀐 부분이 시험과는 크게 무관합니다. 내용 보시면 여기에 뭐가 하나 늘어났죠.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환급세 본신고서 그리고 예정신고서에 혹시 누락된 게 있으면 넣어라. 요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번호가 사십칠 번이 부여되니까 그 다음에 사십팔 번이었던 게 사십구 번으로 이렇게 계속 쭉 다 밀리게 되네요. 나머지는 번호가, 아, 내용이 바뀐 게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해설 써드렸죠. 여기 보시면 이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환급세액이 뭐냐. 여러분 교재를 갖고 계시면 이제 삼백이십이 페이지쯤에 내용이 이제 추가돼야 될 내용이 되겠죠. 프로그램 업데이트 되고 나서 육 번까지 있죠. 변제 대손세액 그 다음에 특례 적용 관광호텔 사업자, 우리 사-, 자격시험하고 전혀 무관합니다. 그냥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니까 즉, 즉 관광호텔이라는 얘기예요. 사업자가. 이 사람은 외국 관광객이 예, 숙박을 이제 잠을 자고 갔겠죠. 이걸 제공하고 공급받은 날로부터 이 외국인 관광객이 삼 개월 이내에 부가세를 환급 신청을 합니다. 출국하면서. 그러면 나라에서 이 외국인 여기 관광호텔 이 사업자에게 부가세를 돌려주겠다. 뭐 여러 가지 조건이 있긴 한데요. 뭐 부가세를 과세해서 징수했어야 되고 뭐 어떤 절차 있지만 이건 다 무시하시고, 아, 이런 내용이 있어서 메뉴가 추가됐다는 것 정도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로 인해서 화면에 글씨가 좀 바뀐 몇 부분이 몇 가지 있고요. 뭐 예정 고지인데 예정 신고세액이었던 거, 그 다음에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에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메뉴 설명할 때 요 칸에 대한 해설이 추가로 붙어야 되겠죠. 이거는 뭐 모르셔도 별 상관없고 교재에 내용이 없다 하더라도 뭐 시험 보시는 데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예, 많이 바뀐 게 좀 내리고요.
그 다음에 부가세 신고서에서 여기 가산세 부분이죠. 이 가산세 부분에 종전에는 이렇게 숫자를 넣고 본인이 직접 계산을 해야 되는데, 여기 금액란에 아니, 세율이, 가산세율이 찍혀 있는 것들은 이렇게 자동으로 계산을 합니다. 뭐 편리하다고 볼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예, 이게 자동으로 찍는 금액이 다 정답일 수는 없어요. 예를 들면 영세율 과세 표준이 백만 원 치면 영 점 오 퍼센트지만 예정신고 누락 확정신고를 하면 감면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때는 이렇게 고쳐야 되겠죠. 그거만 조심하시고, 뭐 일단 쉽게 계산을 해주더라. 꼭 필요한 것들은 또 안 나와요. 여기 뭐 예를 들면 신고, 요거는 이거 직접 계산하는 거잖아요. 그런 거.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전자세금계산 발급 명세가 저기 좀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돼 있죠. 근데 여기 이제 하단에 도움말이 나오네요. 법인은 영 점 오 퍼센트, 개인은, 아니, 저 법인은 일 퍼센트 이렇게 우리가 지금 법인 사업자니까. 그 여기가 지금 보는 대로라면 백만 원 치면, 아, 천 원? 천 원 나와야 되는데 법인이니까 영 점 오 퍼센트 해가지고 오천 원 법인으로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일 퍼센트 나오죠. 예, 법인이 일 퍼센트니까. 그래서 여기 무시하시고 여기하고 요 숫자는 법인을 기준으로 자동으로 반영이 되더라 라는 것만 봐두시면 되겠네요. 그리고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 나머지 내용 다 똑같고요. 그 다음에 예, 나머지 변동 없고요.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는 언제부터 바뀌었냐면 이, 요, 요 버전 이전에 한 번 더 업데이트가 됐을 때 사월 일일 버전부터 여기가 이자율이 바뀌었습니다. 사월 일일부터 유월까지 가볼게요. 지금 이자율은 현재 기본값은 이 점 구 퍼센트고요. 교재에는 이 업데이트 되기 전 것이니까 삼 점 사 퍼센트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재하고 결과가 똑같으려면 여기를 삼 점 사로 놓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 시험장에서는 말이 없으면 이제 기본값인 걸 그대로 쓰면 되죠. 이 점 구 퍼센트라고 하든지 말이 없든지 그러면 요, 요거를 건드리지 말고 그냥 입력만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다른 것은 없습니다. 닫고요. 그 다음에 좀 많이 달라진 게 의제매입세액 공제 신고서예요. 근데 여러분 시험하고는 무관할 것 같아요. 의제매입세액 공제 신고서 보면 날짜가 사월부터 유월 이렇게 확정신고를 하게 되면 정산을 하는 메뉴가 이렇게 생겼어요. 예정신고 때는 정산하지 않고요. 일단 내고 확정신고 때는 요 예정신, 요 과세기간의 전체 금액의 한도율 삼십 퍼센트를 자기의 의제매입세 공제율만큼을 한도로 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까지는 이 메뉴가 없다가 지금 생겼는데, 이제 만약에 출제를 한다면 여기 내용까지를 쭉 다 적어줘야 될 텐데, 이건 뭐하고 똑같냐면 우리 여기 재활용 폐자원, 재활용 폐자원도 확정신고 때 중고자동차가 아니면 정산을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여기다가 그거하고 거의 유사한 틀이에요. 유사한 틀.
저장 않겠습니다. 그래서 사례를 이제 예제를 하나 만들었으니까 그걸 잠깐 봅시다. 출제가 될 가능성은 낮은데요. 자, 이제 일기 예정 때 면세 농산물 관련 면세 농산물을 만들어서 팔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 거기 관련돼서 계산서 받아오고. 그럼 이제 예정 때 이 내용을 입력을 하시겠죠. 이걸 그대로 입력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일기 예정 때 일월 달부터 삼월 달 에프 투 키 눌러서 거래처 하나 찾고 이공일사 공일공일 계산서라고 하고 그냥 물품은 간단하게 치겠습니다. 매입가액이 천사십 플러스 공제율은 백사분의 사. 이렇게 하면 이제 사십만 원의 매입세액을 공제를 받게 되겠죠. 의제 매입세. 그리고 똑같은 일이 생기면 또 사십을 받느냐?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이대로 놓고 확정신고를 해볼게요. 저장하시고요. 사월부터 유월 에프 투 키 눌러서 이공일사 공사공일 해볼게요. 물품 빼고 수량 놓고 얘도 일공사공 공공공 백사분의 사 이렇게. 자, 그럼 여기는 이제 이십이라고 찍히는데 이제 정산을 하라는 얘기죠. 정산을 하려면 예정신고 과세표준이 얼마였고 확정신고 과세표준이 얼마인지 다 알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예정신고 때 삼천 팔았고 확정신고 때 삼천 팔았어요. 그래서 이 전체 육천만 원의 삼십 퍼센트가 한도인데 그 육천만 원의 삼십 퍼센트가 천팔백이고 그 다음에 단기 매입이 지금 여기 천사십인데요. 이거 지금 여기 삼 개월치만 불러오는 거거든요. 사, 오, 육 이렇게 하면 예, 말이 좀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육 개월치에 삼십 퍼센트니까 여기 매입액도 앞전에 삼 개월치가 같이 불러와야 되는데 지금 현재 서식으로 보면 여기 있는 것만 이렇게 불러다 줍니다. 그래서 여기를 두 배로 늘려야 된다고 써있죠. 이렇게. 그래서 둘 중에 작은 거 전체 매입은 이천팔십, 한도는 천팔백밖에 안 돼요. 더 많이 받아온 거죠. 그래서 공제율이 육이구 삼공칠이 되고 예정신고 때 사십만 원 받았으니까 확정신고 때는 이십구만 이천삼백 원만 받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이게 확정신고에 대한 정산 내역이 되겠습니다. 출제할 가능성은 별로 안 보입니다.